짤랑 짤랑 짤랑.
너 있다.
호그 잘랐어 얘들아.
너 호빠졌어.
오케이.
애신이 애신이 머리.
야 뒤에 둔피 있지 않나?
나 주방 줄 수 있어, 호그님.
뭐야 이거 왜 안 부서져?
야 둔피 여기 있다. 야타 쪽에. 야, 야 둔피원 둔피원. 나이스.
아, 잘랐다.
뭔데 이거?
좀 거든요.
오, 야,
정크 필이야 정크 필이야. 아 그렇지.
하나 컷.
아, 이거 나 에너지가 안 차.
아,
앞에 푸시한다. 왼쪽으로 왼쪽으로 위도 왼쪽. 여기 내 방 아, 안쪽에.
이거 왼쪽에? 어 확인.
야, 기모.
둠피 컷.
세상에.
이거 피반?
어,
호그 케어 좀. 야타 컷.
어, 실크로 버스.
정크 컷.
야,
어,
야 호그까지 따봐 호그까지 따봐.
뭐야.
나이스.
<laughs> 하하 루비 뭐해 얘.
그렇지.
편안한데 않아?
아, 뭐야, 뭐야.
샷. 오른쪽 이 층에서 위도 짤 거다. 조심해.
에, 잡자.
이거 안 째면은 위도 아니거든.
형, 잡자, 잡자.
그렇지.
아이고.
잡았어. 잡았어.
나이스.
여기, 맛있어.
어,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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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이거 살릴 수 있나 이거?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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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아, 나이스.
야타도 잡. 이 층에 호그 있어.
에너지 채워야 돼.
까비 호그 떨어졌다.
나 거의 주방 못 줘.
너 일 층에 있어. 아나 잡았어.
주방 나이스.
야, 궁 너희만 궁인 줄 아니? 응?
오케이. 가볼래? 나 주방 있거든?
어디? 야타 잡았어.
둠필, 둠필, 둠필.
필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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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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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까비. 건드려봐, 건드려봐, 둠 건드려봐. 땄어.
아, 나 위도 때문에 못 건드.
아, 진짜 이거
오른쪽 뒤에, 오른쪽 뒤에 둠피.
아, 씨. 야타.
그렇지. 와, 방금 무빙 지렸다 진짜. 와우.
잡아드릴게요.
위도, 위도, 위도 왼쪽, 왼쪽으로 돌았다.
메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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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인.
위도 왼쪽.
왼쪽, 왼쪽 이 층 있어.
하나, 둘. 얍. 둠피 컷.
아, 한 자리 맞았어, 진짜.
야, 뭐냐, 로즈야, 너 그거 맞았다. 그 음파화살.
어?
너 음파화살 맞았다고 임마.
알아, 알아, 알아. 아파.
아파.
오케이. 자리야. 방벽 타이밍 개 좋고. 케어 한 번만.
너가 안 보여.
둠피 컷.
야타 피반.
나이스. 좋아, 좋아. 나, 아, 하나, 하나, 하나. 하나 컷.
지금 돌면서 하나 컷.
위도 위도 공이야, 얘들아.
정크필, 정크 컷.
홀리 쉣. 뭐냐고. 나이스.
나
나이스.
아, 이게, 이게 호그인가?
A few moments later.
다 잡았어, 다 잡았어. 야, 힐 좀, 힐 좀.
쟤들 조합 왜 졌다고요? 뭐야? 뭐야? 어? <laughs> 어?
너버리기.
오케이. 루시오 우리 층에 루시오, 우리 층에 루시오, 우리 층에 루시오, 우리 층에 루시오, 동상에 루시오. 나 저거 잡을 때까지 안 나간다. 나 저거 잡고 가야 돼. 아니면 내가 지금 답답해 죽어. 루시오 잡아봐!
아, 봐봐봐, 씨, 뭐해. 야.
루시오 잡아! 루시오 필이야! 그렇지. 어.
나이스. 필요 없지. 야, 못 살려준다.
정크 컷. 더 더 더 더 더.
오른쪽에, 오른쪽에 못 온다.
냠. 나 이거 정면 정면 레킹볼 살려, 레킹볼 살려. 나 피할게. 호그 물래, 호그 물래, 호그 물래.
호글맨.
미안.
아, 쏘리. 야, 알바.
아씨 잘 밀었다 이거. 레킹 레킹 뒤에 레킹 뒤에 레킹.
야, 미안. 나, 씨발.
레킹 반이야, 레킹 반이야, 레킹 반, 레킹 노려도 돼. 레킹 받는다.
야, 크레버프 됐네. 걔네 크레버프.
호그끌. 그래 없다면 그래 없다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나 못 도와줘. 아,
호그 반피 그래 없고 호그 희망 없고. 나
야, 루시 개피.
야, 호글맨, 호글맨, 호글맨.
하나 쪽으로 다시 붙는다.
나 힐 줘.
공 끌었어. 피해. 아 나눠줘 버리네.
야, 호그 재울게.
기다려봐 기다려봐 기다려봐.
야, 호그야, 뽕 줄게, 갈래?
나 수면이야. 그러면 끝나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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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에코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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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아,
기다려봐. 나 피해, 피해 걱정. 호그끌 컷.
아, 이거 반갑네. 앞에 받았다, 이거 먹고.
정크필 정크필 컷.
오! 나이스.
나 이거 왼쪽으로 붙는다.
나랑 시그마 두명 갈게.
아 들었는데. 호그 건 호그 heal ban heal ban 터져봐요.
야, 없잖아. 하나, 둘, 셋.
컷.
가자, 앞으로 계속 가자. 야, 쟤네 레킹볼 궁 나올 듯?
와우.
와우, 야, 살릴 수 있어? 아, 킬 좀 가자. 아, 안 되겠다. 오.
그러니까 아이고 뭐야 이거 왜 날라가. 와우 나 피 어디 갔냐?
아, 뛰지? 야, 재워놨어. 힐 밴 없다? 아이고.
아, 다 커.
호그 힐 밴 호그 힐 밴
야, 볼필.
핫컷. 그 뒤에서 레킹볼 들어올 거야.
어, 재울게. 아, 늦었네.
컷. 샷.
궁극기 충전 중.
오케이. 애들 위치 들어오는 위치 브리핑 좀. 한조 컷. 어 설마? 어 되네? 아 뒤졌다.
뒤에 볼 있어. 우리 뒤에 볼 있어.
왼쪽에 저 확인. 볼클.
오, 나이스.
아이고.
바퀴 바티필 까비 바티 이모탈 뺐고.
뭘 또 온다?
호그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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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그 거점 호그 제발.
어, 얘 리퍼 지어놨어. 아, 헤매다.
컷. 레킹 정크 한번 따로 가야겠다. 오른쪽으로 붙어줄래 한 명? 정크 컷. 호그컬 호그필. 아 리퍼한테 일 인궁 못 참지. 아, 아.
아, 베이가 죽을 것 같았어. 야, 한대, 한 대, 한 대, 한 대, 한 대. 나이스.
나이스.
아, 뽕 좀 쓰고 싶다, 근데.
여기 밟고.
이거나 이거.
아 파쿠르! 아! 아, 아, 개멋있을 뻔했는데 진짜.
어, 우리 이엠피 된다.
하나 둘 호그끌 정면.
아이고.
호그컷. 아이, 아이, 아이고 나 힐 밴이었구나.
레킹볼 또 올 것 같은데?
샷.
레킹볼 필, 피따길, 피따길. 야, 우클릭 날려봐.
아나컷. 위도컷. 나이스. 지지요.